이공이공 이공이일 국립극단 시즌단원으로 뽑힌 권은혜 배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국립극단 시즌단원들이 다 같이 모여서 첫 프로필을 찍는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공이공 이공이일 국립극단 시즌단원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뻔뻔하지 못해. 아, 이거 하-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대학로의 한석규 <laughs> 국립극단 시즌단원이 된 박용우라고 합니다.
원래 별명인가요?
아, 네, 별명입니다. 사람들이.
아.
네. 야! 야! 고데기 말고 있고.
웃으시면 연출인 게 티가 나가지고. 네, 저희 한번 인터뷰 진행해도 될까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꼴뚜기 왕자. 다시 할게요.
지원 동기 뭐라고 쓰셨어요?
로켄롤이라는 작품을 했었는데 그때 기억이 너무 좋아요. 정말 좋은 분들과 너무 행복하고 점파티 때 엄청 불렀는데 언젠가는 국립극단의 단원이 돼서 연극을 해보고 싶다.
가장 최근에 했던 공연이 영지라는 아동 청소년 연극인데 국립극단의 힘? 남녀노소를 아우르는 그걸 굉장히 크게 느꼈던 것 같아요.
어, 국립극단 시즌 단원이 된 배우 김보나입니다. 잘 먹고 연기 열심히 합니다. 반갑습니다.
잘 먹고 연기 열심히 한대.
<laughs> 뭐라고 붙일 말이 없어.
이번 시즌 단원 큰형 마흔세 살 이상홍입니다. <laughs> 이런 거 아니잖아. 저는 무서운 사람이에요.
큰형으로서의 마음가짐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아, 제가 극단 생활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배우들의 어떤 뭐랄까, 사이 좋은 이런 관계가 무대에서도 이렇게 드러나거든요. 큰형으로서 좀 더 친해지는 거에 좀 도움이 돼야 되겠다. 술값도 좀 많이 내야 되겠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늘 당장.
오늘 오늘 회식.
오케이. 자, 신라호텔 팔선. <laughs> 별명이 있어. 그 별명 있는 친구들이 좀 부러웠어요.
아까 어떤 분은 대학로의 한석규라고.
아, 저는 그러면은 공유 정도로 하겠습니다. 네, 대학로의 공유 정도로.
괜찮으시겠어요?
뭐 괜찮죠? <laughs> 네.
그냥 자기 자신에 대한 뭔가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아버님이, 아버님이 살아계셨더라면 아마 제가 국립극단에 들어온 거를 되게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을 하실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 배우로서는 국립극단을 한번 밟아야 그래도 좋은 길을 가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아버님께 제가 들어왔다는 거에 대해서 인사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합격하고 나서 진짜 된 게 맞는지 실감이 정말 안 났고 빨리 관객 여러분 만나고 싶어서 많이 기대가 되고요.
어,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초심 잃지 않고 즐겁게 활동하겠습니다. 국립극단에서 조씨고아를 세 번을 했거든요. 제가 맡은 역할은 그 개, 우걱우걱 우걱우걱 네, 이런 역할이었습니다.
생각도 못했는데 들어와 보니까 막내가 되어 있더라고요. 선배님들, 언니, 오빠들이 다 너무 잘 챙겨주셔서 저희 화목하게.
너무 방송용 멘트로
세상에 뭐라고 해야 돼, 언니?
본인이 이제 막 계산을 많이 하시겠다.
아, 오, 이야.
이런 말을 하셨거든요.
어, 그렇다면 저는 한 자리도 빠지지 않고 다 얻어먹겠습니다. 상홍 선배님, 지갑 준비하세요.
시즌 단원이 된 배우 귀여운 카리스마 고예림입니다.
여기 와보니까 제가 가장 연장자인데요. <laughs> 좋은 동생들도 많이 만나고 동료 배우들도 많이 만나게 돼서 앞으로의 작업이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배우분들끼리 되게 벌써 많이 친하신 것 같아요.
그 전 시즌 단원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오디션을 이렇게 수없이 본 것 같아요. 한 달에 두 개, 세 개 그런 힘든 과정을 또 함께 하면서 친해진 게 아닌가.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네, 뉴페이스인 만큼 신선한 모습, 새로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어떻게 안 끝내주시나요?
네, 컷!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하나, 둘. 이거 정사각형 딱 인스타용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우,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